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어제 광주를 찾아가 고개를 숙였죠. 어제와 오늘 일박 이일 일정으로 호남을 찾은 윤석열 후보는 어제 국립 오일팔 민주묘지를 찾아갔지만 참배를 반대하는 시민과 학생들에게 가로막혀 추모탑 입구에서 묵념을 한 뒤 사과문을 읽었습니다. 어제 이 장면을 본 중도층들은 뭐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으나 보수파층에선 평가가 둘로 나뉘는 분위기인데요. 선거 전략상 어쩔 수 없는 행보 아니냐라는 어떤 옹호론과 아무리 방문하고 찾아간다고 한들 호남에서 표가 나오겠느냐라는 무용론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요? 저는 어제 윤석열 후보의 발언 하나를 문제 삼고 싶은데요. 윤 후보는 어제 오일팔 정신은 당연히 개헌 때 헌법 전문에 반드시 올라가야 한다. 이렇게 전부터 늘 주장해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문재인의 지난 대선에서의 공약인 거 혹시 알고 계시는지요? 문재인은 취임 후 처음으로 참석한 오일팔 기념식 기념사에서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담겠다는 저의 공약도 지키겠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이를 위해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담아 개헌을 완료할 수 있도록 이 자리를 빌어서 국회 협력과 국민 여러분의 동의를 정중히 요청드린다. 이렇게 발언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임기가 끝나가는 이 시점에도 문재인의 공약은 결과적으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마치 문재인이 다하지 못한 공약을 윤석열 후보가 마무리 짓겠다는 듯 저걸 공개적으로 못을 박아놨으니 저 발언은 대통령에 당선된다고 해도 두고두고 발목 잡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 윤 후보는 어제 오일팔에 대한 역사적 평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허위 사실과 날조로 본질을 왜곡하는 건 우리 사회의 자유민주주의를 훼손하는 것이므로 허용돼선 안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론 원론적 차원에서 이 말은 맞는 얘기인 듯 보여지나 진짜 자유민주주의를 훼손하는 건 오일팔을 악의적으로 왜곡 날조하는 경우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한 오일팔 왜곡처벌법이죠. 오일팔 왜곡처벌 특별법은 지난 이십 대 국회 때도 발의가 됐다가 위헌 논란 등으로 폐기됐었는데 이십일 대 국회에서 백팔십 석을 무기로 여당은 이 법을 강행했습니다. 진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의 역사에 대한 해석은 학계의 토론과 검증, 국민들의 합의와 자유로운 해석 등 자정기능에 맡기는 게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날 윤석열 후보의 행보와 발언이 그닥 탐탁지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윤석열 후보뿐만 아니라 그동안 보수정당의 대선 경선 후보를 포함한 거의 모든 대선 후보들은 호남에 공을 들여왔죠. 정도 차이만 있을 뿐 거의 모든 후보가 선거철에는 늘 그래왔습니다. 하지만 공을 들인 만큼의 성과는 얻지 못했는데 과연 윤석열 후보는 어떨까요? 야권 대권 주자로서 이례적으로 높은 호남 지지세를 보였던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호남 지지율은 최근 여론조사상 십 퍼센트 안팎입니다. 국민의힘 입당과 전두환 전 대통령 발언 등을 거치면서 지지율이 하락했는데요. 당초 윤 후보의 호남 지지율은 지난 유월 말 정치참여 선언 직전 이십 퍼센트대를 기록하면서 주목받았습니다. 당시 윤 후보의 호남에서 높은 지지율은 아직 국민의힘에 입당하지 않은 무소속 정치인이라는 점과 살아있는 권력을 향해 칼을 겨눈 강단 있는 그의 이미지가 반영된 것으로 해석이 됐죠. 하지만 국민의힘 입당 이후 여지없이 호남에서의 지지율은 하락세에 접어들었습니다. 이 같은 현재 추이는 이천십칠 년 홍준표 자유한국당 후보의 호남 득표율 이 점 오 퍼센트보다는 훨씬 높은 수치이지만 이천팔 년 이명박 한나라당 당선자의 호남 득표율 십일 점 육 퍼센트와 이천십이 년 박근혜 새누리당 당선자의 이 지역 득표율 십 점 오 퍼센트와 비슷하거나 소폭 웃도는 수치인데요. 과연 당 차원은 물론이거니와 대선 후보 차원에서의 호남에 공을 들이는 것에 대한 성과가 어느 정도의 득표로 나타날지 관심이 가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윤석열 후보는 목포에 있는 김대중 노벨평화상 기념관을 방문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윤 후보는 김대중 정신 하면 가장 먼저 내세울 게 국민통합이라며 이번 광주 목포 방문의 의미를 국민통합에서 찾았는데요. 그러면서 윤 후보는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한일 관계 개선을 김대중 오부치 선언을 재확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윤석열 후보의 발언은 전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한미일 삼각동맹에 반대한다고 말한 것과는 대비되는 발언이었는데요. 어쨌든 오늘 오후엔 김해 봉하마을로 이동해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할 예정에 있습니다. 전당대회가 끝나고 윤석열 후보의 첫 행보가 호남이라는 것에 아마 불만을 갖고 못마땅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 또한 그런 느낌을 지울 수 없는데요. 하지만 이재명 민주당 후보도 첫 지방 순회 일정으로 대구를 찾았습니다. 그것도 보수의 성지로 불리는 대구 서문시장을 찾았었는데요. 때문에 이런 선거 전략 차원에서의 일정을 두고 뭐 사사건건 비판하는 건 옳진 않지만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담겠다든과 같은 보수 진영, 더 나아가 국민들 사이에서조차 합의가 무르익지 않은 발언은 절대적으로 삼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고 보시면 알겠지만 앞으로 이 발언이 계속 윤석열 후보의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벌써부터 오늘 아침 한겨레나 경향신문과 같은 곳에선 이 약속을 꼭 반드시 지키라는 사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